아이들이 좋아할 레고 완구 추천. 레고의 세계로 초대하는 완구 리뷰. 와, 이런 게 있다고? 레고 디즈니 아렌델 겨울왕국 성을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백칠십칠 피스로 구성되어 있고 디즈니 프린세스 캐릭터들이 들어가 있다고 해. 우선 박스를 열어보니 조각들이 정말 귀여워. 아렌델 성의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조립하는 재미가 쏠쏠해. 조립 후에는 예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어. 다섯 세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는 이 레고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진짜 재밌음. 와, 이런 게 있다고? 레고 듀플로 일공사삼구 자동차와 트럭 브릭 박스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팔십 피스의 큰 블럭으로 구성되어 있어 어린아이들이 조립하기에 안전하고 쉬워. 내가 집에서 아이와 함께 조립해봤는데 다양한 자동차와 트럭을 만들 수 있어서 정말 신나요. 특히 아이가 부릉부릉 소리내면서 놀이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 조립하는 과정에서 창의력도 쑥쑥 자라나는 느낌이었어. 물론 블럭 수는 조금 적지만 다음에는 다른 듀플로 세트를 추가해서 더 다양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선물용으로 강추임. 와, 이런 게 있다고? 레고 슈퍼마리오 마리오 카트 티엠 베이비 피치와 그랑프리 완구 세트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마리오 카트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강추하는 아이템으로 조립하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해. 자세히 살펴보니 베이비 피치 캐릭터의 귀여운 모습과 정교한 카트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다. 조립 난이도도 적당해서 아이들과 함께하기 딱 좋고 놀이 후에는 전시용으로도 손색 없어. 게다가 다양한 놀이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지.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진짜 추천해.